안녕하세요. 법무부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 JB행정사사무소입니다. F4비자 거소증 연장을 위해 한국에 입국하셨지만 출입국 예약이 가득 차 있어서 원하는 날짜에 방문하기가 쉽지 않은데요. JB행정사사무소는 F4비자 거소증 연장 대행 출입국 전문 행정사사무소로 의뢰인 상담, 서류 작성, 납부 대행, 서류 접수 및 연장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합니다. F4비자 연장 및 거소증 재발급 시 필요한 서류는 여권 및 거소증 원본, 체류지 입증 서류 등 필요한 서류만 미리 준비해 주시면 불필요한 대기 없이 신속하게 연장이 가능합니다. 또한 상황에 따라 서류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사전 상담을 권장해 드립니다. F4비자 거소증 연장 급하게 필요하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JB행정사사무소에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